사도신경 말씀을 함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삼백사십이 장 찬양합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의 늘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하나님 아버지, 제게 닥친 시련이 저를 연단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순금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날마다 지혜의 말씀을 먹게 하여 주옵소서. 허물을 사랑으로 덮어주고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 기쁨이 되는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저희들을 이곳까지 불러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저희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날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움직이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계적으로 여러 전반적인 어렵고 힘든 문제 문제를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세계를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쟁으로 많은 죽어가는 생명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전쟁이 끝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파주 온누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히 임하게 하시고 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 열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거룩한 은혜와 은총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분들 주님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또 수요 기도회로 저희들이 모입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빈자리가 없도록 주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잠언서 십칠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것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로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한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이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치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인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그의 백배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뱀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집에 제육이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면 그를 지으신 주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는 것이 미련한 자를 만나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이죠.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본절은 재물의 많음보다 화목한 가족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는 동시에 가정의 행복은 물질의 많고 적음에 좌우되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 너무나 중요한 것들, 다시 말해서 신뢰, 사랑, 우애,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가정에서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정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며 삶의 의미를 찾는 곳이기도 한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행복을 위해 정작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돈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무엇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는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절이죠. 시작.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본절은 지혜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어떤 자리에서건 지혜로운 삶을 살 것을 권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슬기로운 종이 주인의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일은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주인이 자신의 종들 가운데서 지혜로운 종으로 하여금 음, 자신의 미련한 아들의 후견인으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활을 지도하게 한 사실에 대해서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이죠. 시작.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심이니라.
본절은 사람의 마음도 순수하게 되려면 강력한 시련의 풀무를 통한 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연인 상태의 사람의 마음은 죄로 오염되어 있어서 매우 강팍하고 도무지 아름다운 구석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이죠. 선이라고는 행할 줄 모르는 것이 자연인의 마음의 상태라는 겁니다. 따라서 인간의 마음이 선하고 아름답게 되려면 반드시 연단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닥친 고난이 나를 연단하시기 위한 것임을 여러분들은 꼭 믿으시고 혹시 고난이 닥쳤다면 잘 견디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이죠. 시작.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나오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한 말에 귀를 기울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와 거짓말을 하는 자는 험담을 즐겨 듣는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쉽게 타인에게 전달하여 타인과 공동체 전체의 인간 관계를 파괴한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본성적으로 악을 좋아하며 즐기기까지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을 늘 경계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이죠. 시작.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지니라.
본절은 사람을 그 사람의 외적 조건, 경제적 조건에 따라서 대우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조건을 보고 그에 따라 대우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부한 자나 가난한 자 모두 하나님에 의해 지음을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특별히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로 하나님 앞에서 다 존귀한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가 서로서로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육 절이죠. 시작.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본절은 자손들은 그 가문의 왕성함과 지속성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로써 조상들의 기쁨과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모를 비롯한 조상들은 자손들과 또 지위, 영광을 보장하며 강화시켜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칠 절이죠. 시작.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하겠느냐.
지나친 말이라고 하는 것은 거만한 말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나친 말을 하지 않도록 늘 우리 입술을 경계하고 우리 입술을 파수꾼으로 막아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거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한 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거짓말은 모든 악한 언어를 대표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절은 미련한 자조차도 거만한 말을 하는 것은 어울리지 않는데 존귀한 자가 거짓말 곧 악하고 헛된 말을 하는 것이 합당하겠느냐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존귀한 자는 거짓말을 하지 말고 진실한 말을 해야 그 본분에 어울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우리는 존귀한 자들이죠. 때문에 우리 입에서 거짓말, 또 지나친 말, 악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왜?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의 언어 생활이 어떻게 할지 확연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 입술, 우리의 생각들을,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새벽마다 점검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이죠. 시작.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임자라는 말은 뇌물을 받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본절은 뇌물이 그것을 받는 자의 마음을 움직여 무슨 일이든지 성사되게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결국 본절은 뇌물의 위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뇌물의 힘이 있다고 해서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에게 적절하게 뇌물을 주는 것은 합당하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유념해야 되겠죠. 구 절입니다. 시작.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심한 것을 이간하는 자니라.
사랑을 구한다라는 말은 사랑을 받게 된다라는 말이죠. 이간하다라는 말은 서로 멀어지게 된다, 멀어지게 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본절은 허물을 덮어주게 되면 사랑을 받게 되지만 허물을 자꾸 들추어내면 친한 친구로부터도 멀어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허물을 덮어준다는 말은 잘못을 보고도 못 본 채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그 사람의 잘못은 지적하고 책망하되 그의 허물을 이해하고 용서하여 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의 잘못, 우리의 허물을 지적받고 책망받을 때에 더 겸손히 엎드려 그 책망과 지적에 대해서 회개하는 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지적하고 책망하되 그 허물을 용서하고 이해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 절이죠. 시작.
한마디 말로 충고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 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본절은 죄에 대한 깨달음과 관련하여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비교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혜로운 자는 말 한마디로 표현되는 지극히 작은 자극만 받아도 죄를 깨닫고 뉘우친다는 겁니다. 반면에 미련한 자는 매 백 개로 대변되는 강한 자극을 받아도 죄를 뉘우칠 줄 모른다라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죄에 관한 한 작은 자극만 받아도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이죠. 양심에 약간의 거리낌만 와도 즉시 뉘우치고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이죠. 시작.
악한 자는 반역만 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잔인한 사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범죄를 일삼는 자를 심판하시는 폭풍이나 질병 혹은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는 천사 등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또 다른 의미로는 왕이 자신에게 대적하여 반역하는 자를 멸망시키기 위해 보낸 잔혹한 사신을 의미하기도 한 것이죠. 십이 절이죠. 시작.
차라리 새끼 빼앗긴 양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본절은 미련한 자와 동행하는 일에 대해서 경고의 말씀, 경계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와 동행하게 되면 그 미련한 자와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많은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이 미련한지 이 사람이 지혜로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날마다 하나님, 내가 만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길 원합니다. 미련한 사람을 만날 때 내가 즉시 깨닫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길 원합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여러분 멸망으로 가지 않고 실패로 가지 않을 수 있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말씀을 기준으로 바른 선택을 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늘 가족이나 교회에서 하나님 능력으로 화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늘 순수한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특별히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되길 원합니다. 미련한 자는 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깨닫지 못하고 작은 자극으로도 깨닫지 못하고 큰 자극을 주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미련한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런 기도하시고 대한민국을 놓고 전 세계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놓고 특별히 전쟁을 속히 하나님 종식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파주 온누리교회 부흥을 놓고 하나님 우리 입술 열어 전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시고 환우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오늘 수요 기도회에 저희들이 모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나 아버지 직장에서나 특별히 아버지 교회에서 화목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이 배려하는 마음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새벽 또 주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또 아버지 실천하고 아버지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는 가운데 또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사랑이 넘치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 어리석고 어리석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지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과 권세로 온전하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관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깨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미련한 자가 되지 원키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지혜롭게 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아버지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총명한 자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이여 훈계를 멸시치 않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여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저희들의 심령에 아버지 은혜와 심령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숙하게 될 수 있도록 백배의 멸시를 맺는 귀한 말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이 순수해지길 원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어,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넘쳐날 수 있는 순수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순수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한 자들을 늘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 보배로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하는 교회 되어서 여호와 앞에 늘 지혜롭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앞에 기뻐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날마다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주님께서 아버지 지혜스럽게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을 다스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문화적으로 퇴폐 문화, 아버지 악한 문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가 만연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늘 사랑하여 주시고 예배 시간이 있도록 하나님이 늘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고 새예배를 주관하여 주시고 예배에 온전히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버지 주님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예배를 드리는 저희들의 심령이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겸손히 아버지 주님만 바라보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예배 안에 하나님 온전히 주님이 임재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전세계에 퍼져 있는 아버지 불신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려움들, 하나님 모든 것들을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어, 전세계에 있는 두 가지 아버지 하나님 전쟁을 아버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예배를 사모하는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공동 예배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전 주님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빛의 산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마음을 저희들이 늘 아버지 헤아려 알게 하시고 서로 교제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가 하시고 아버지 우리 사이에서 온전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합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가족원들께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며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 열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말씀을 새기고 날마다 묵상하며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베란다 문제를 하나님께 의뢰합니다. 주여, 놀라운 은혜와 은총 가운데 베란다 문제가 하나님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뜻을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고 날마다 아버지 넓은 지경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많은 분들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교만들이 다 떠나가고 겸손의 영이 임하길 원합니다.
불순종의 악한 영은 물러가고 순종의 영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미련의 영이 물러가고 아버지 지혜의 영이 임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의 교회 위에 충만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환우분들이 이 수요불로 정결케 되게 하시고 깨끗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수요기도회로 저희들이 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자리도 차고 넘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찬양하며 주님만을 높여드립니다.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